안녕하세요. 폴리티비 일본어입니다. 네, 오늘도 폴리티비 일본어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재밌게 일본어 문장 만들기 연습해 보도록 할 텐데요. 네, 지난주에도 이혜경님 멤버십으로 후원해 주셨고요. 네, 블라비님께서 Super Thanks로 또 후원을 해주셨네요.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도 아, 오늘 나올 문장 먼저 들어보실 텐데요. 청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어 하나하나를 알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전체 문장이 어떤 뜻인지 이해하려고 노력하시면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랄게요.
子供はやりかけの宿題を置いてご飯を食べに行ってしまった。子供はやりかけの宿題を置いてご飯を食べに行ってしまった。くしゃくしゃになったタバコの箱には吸いかけのタバコがにほん入っていた。くしゃくしゃになったタバコの箱には吸いかけのタバコがにほん入っていた。夕飯を作りかけてお店に豆腐を買いに行ってきていない。夕飯を作りかけてお店に豆腐を買いに行ってきていない。昨日降った雪で道が滑りやすくて交通事故で命を落としかけた。昨日降った雪で道が滑りやすくて交通事故で命を落としかけた。
네, 첫 번째 문장 보도록 할게요. 아이는 하다만 숙제를 놓고 네, 밥을 먹으러 가버렸다. 처음에 아, 두 번씩 제가 들려드렸는데 그때 전체적으로 어떤 문장인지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하시고 네, 여기 한글을 보시고 내가 어떤 부분을 놓쳤는지 그렇게 판단하셔서 그 부분의 단어를 네, 이해하고 숙지하려고 노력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해볼게요. 아이는, 아이는 子供죠. 네, 子供와 네, 하다만 숙제를 놓고 어떡하죠? やる를 써볼게요. 하다, 네, 하다만 숙제, 네, 마스형의 かけのやりかけの 네, 宿題を 하면 숙제를 이렇게 되죠. 네, 여기서 동사 やる의 그 마스형 やりかけの 돼 있어요. 네, 요거 어떤 뜻인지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동사 마스형에 네, かけのかける 하면 뭐뭐 하다만, 뭐뭐 하다 말다, 네, 뭐뭐 할 뻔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니까 요거 유념하면서 계속 문장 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やる의 마스형 やりかけの 플러스 명사 宿題가 나왔어요. 그래서 하다만 숙제 이렇게 되겠죠. 네, 숙제를 놓고 하면 뭐죠? 네, 置いて 하면 되죠. 置く가 놓다 두다 놓고 네, 밥을 먹으러 가버렸다. 어떡할까요? 네, ご飯を 먹으러 가다. 네, 食べる는 먹다. 네, 食べに行く 하면 뭐뭐 하러 가다. 그래서 네, 먹으러 가다. 가버렸다 하면 어떻게 하죠?
네, 行って 네, しまった 이렇게 되겠죠? 네, 食べに行ってしまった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 연습하셔서 네, 고민하지 않고 나오시도록 연습을 해야 되겠죠? 네, 한번 들어보실게요.
子供はやりかけの宿題を置いてご飯を食べに行ってしまった。
네, 다음 문장 보도록 할게요. 네, 구겨진 담배갑에는 피우다만 담배가 두 개 피 들어있었다. 네, 다른 거는 다 알겠는데 구겨진이라는 단어, 두 개 피라는 건 어떻게 표현할까 이렇게 고민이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해볼까요? 저는 구겨진 담배값을 네, 쿠샤쿠샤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건 구김투성이의 모양을 나타낼 때 네, 쿠샤쿠샤. 그래서 우리가 기분이 울적할 때도 네, 기가 쿠샤쿠샤 스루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네요. 그래서 구겨진 하면 어떡하죠? になる 하면 뭐뭐가 되다, 구겨지다. 구겨진 담배갑이니까 なる가 아니라 なった 이렇게 되겠죠? なった 담배값은 뭡니까? 네, タバコの箱 하면 담배갑이겠죠? 네, 그래서 담배갑에는 하니까 には 이렇게 되겠죠? 네, 피우다만 담배 어떡할까요? 피우다는 네, 吸う가 되죠? 네, 동사 ます형의 かけの 플러스 명사가 됐네요. 담배. 그래서 네, 吸いかけの 뭐죠? 네, タバコが 하면 피우다만 담배가 이렇게 되겠죠. 네, 두 개 피 들어있었다 하면 にほん入って 있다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시죠? 네, 한번 들어보실게요.
くしゃくしゃになったタバコの箱には吸いかけのタバコがにほん入っていた。
네, 다음 문장 볼게요. 네, 저녁을 만들다 말고 가게에 두부를 사서, 사러 가서 오지 않았다는 문장. 요거는 네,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한번 해볼게요. 어떡하죠? 저녁을 네, 夕飯を 만들다는 作る. 네, 만들다 말고 하니까 동사 ます형에 네, かける, 네, かけて 말고 이렇게 다 끊어지니까 かけて 이렇게 하고요. 네, 가게에 하니까 뭐죠? 네, お店に 네, 두부를 사러 가서, 두부는 뭐죠? 豆腐죠? 네, 豆腐を 네, 사러 가다. 네, 買いに行く 하면 네, 사러 가다. 사러 가서 하니까 買いに行って 네, 오지 않았다. 어떡하죠? 오지 않았다. 네, 来ていない 이렇게 되겠죠. 오지 않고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네, 맞으셨나요? 네, 한번 들어보실게요.
夕飯を作りかけてお店に豆腐を買いに行ってきていない。
네, 다음 문장 볼게요. 어제 내린 눈으로 네, 도로가 미끄러워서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을 뻔했다라는 표현. 네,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단어는 되게 쉬운데 한번 해볼까요? 네, 昨日 내린 눈으로 어떡하죠? 제가 만만치 않다는 것은 네, 문장 만들기 단어는 다 알고 있는데 정확하게 네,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연습을 많이 안 하시거나 사용 많이 안 하셨으면 쉽지 않다. 자, 내린 눈으로 어떻게 할까요? 네, 降る가 내리다. 내린 눈으로 하니까 네, 降った, 네, 雪で 이렇게 이런 표현들 降った雪で. 네, 도로가 미끄러워서 어떡할까요? 네, 道가 저는 네, 미끄러워서 어떡하죠? 미끄럽다라는 표현. 네, 滑る 하면 뭐죠? 미끄러지다라는 동작을 나타내고 네, 미끄러운 상태를 나타낼 때는 어떡하죠? 네, 滑りやすい 하면 네, 미끄럽다라는 네, 표현이 되겠죠. 상태. 그래서 네, 미끄러워서 하니까 やすくて滑りやすくて 하면 미끄러워서 이렇게 되겠죠. 교통사고로, 교통사고는 네, 交通事故で 목숨을 잃을 뻔했다. 자, 목숨을 잃다라는 단어. 네, 命는 목숨, 생명, 命を 네, 落とす 하면 落とす는 떨어뜨리라는 네, 별개의 단어지만 命を落とす 하게 되면 요거는 목숨을 잃다라는 의미가 있으니까 이것도 혹시 기억이 안 나셨다면 다시 한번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뭐뭐 할 뻔했다니까 동사 ます형의 네, かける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落としかけた 하면 네, 잃을 뻔했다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네, 이해되시죠? 혹시 여기서 몰랐던 부분이 있으면 반드시 암기하시고 다음에 기억이 나든 안 나든 반드시 암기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들어보시고 네, 예문 계속 보도록 할게요.
昨日降った雪で道が滑りやすくて交通事故で命を落としかけた。
네, 예문 먹다만 빵 어떡할까요, 여러분? 해보시죠.
食べかけのパン。
네, 食べる 먹다, ます형의 食べかけのパン 하면 먹다만 빵 이렇게 되겠죠. 네, 쓰다만 편지 어떡하죠?
書きかけの手紙。
네, 書く는 쓰다. 그래서 ます형 書きかけの手紙 하면 편지 이렇게 되겠죠. 네, 그리고 접시를 떨어뜨릴 뻔했다라는 표현 어떡할까요?
皿を落としかけた。
네, 皿는 접시구, 落とす 하면 떨어뜨리다. 그래서 ます형의 落としかけた 하면 떨어뜨릴 뻔했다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 오늘 나올 문장 한번 들어보실 텐데요. 네, 처음에 제가 들려드렸을 때는 전체 문장을 이해하시고 지금은 어떤 내용인지 다 한국말로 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네, 문장 자체는 이해되실 거예요. 단어 하나에 또 집중 집중하면서 이번에는 네, 들어보도록 할게요.
아이는 하다만 숙제를 놓고 밥을 먹으러 가버렸다.
子供はやりかけの宿題を置いてご飯を食べに行ってしまった。子供はやりかけの宿題を置いてご飯を食べに行ってしまった。子供はやりかけの宿題を置いてご飯を食べに行ってしまった。子供はやりかけの宿題を置いてご飯を食べに行ってしまった。
구겨진 담배갑에는 피우다만 담배가 두 겹이 들어있었다.
くしゃくしゃになったタバコの箱には吸いかけのタバコがにほん入っていた。くしゃくしゃになったタバコの箱には吸いかけのタバコがにほん入っていた。くしゃくしゃになったタバコの箱には吸いかけのタバコがにほん入っていた。くしゃくしゃになったタバコの箱には吸いかけのタバコがにほん入っていた。
저녁을 만들다 말고 가게에 두부를 사러 가서 오지 않았다.
夕飯を作りかけてお店に豆腐を買いに行ってきていない。夕飯を作りかけてお店に豆腐を買いに行ってきていない。夕飯を作りかけてお店に豆腐を買いに行ってきていない。夕飯を作りかけてお店に豆腐を買いに行ってきていない。
어제 내린 눈으로 도로가 미끄러워서 교통사고로 목숨을 잃을 뻔했다.
昨日降った雪で道が滑りやすくて交通事故で命を落としかけた。昨日降った雪で道が滑りやすくて交通事故で命を落としかけた。昨日降った雪で道が滑りやすくて交通事故で命を落としかけた。昨日降った雪で道が滑りやすくて交通事故で命を落としかけた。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경 사진은 일산 호수공원의 사진인데요. 어제 산책 나갔다가 아, 주위 환경이 너무 예쁘게 잘 정돈돼서 제가 아, 배경 사진으로 업로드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주 동안 네, 좋은 곳만 네, 보시면서 생활하는 그런 한 주 되시기 바랄게요. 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